치카님 별건 아니고요.
네.
오해하지 마세요. 치카님 마음에 들어서 주는 거 아니니까. Sheriff 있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치카님 줘봐요. 제가 오해하지 말고 치카님 좋아해서 그런 거 아닌데 Sheriff 줘봐요.
그렇게 설명하는 거 보니까 수상한데?
아니 왜 다들 그렇게 말하는 건데 대체? <laughs>
오해할까봐.
뭐냐고 안 해.
이게 이성의 호의를 오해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기 때문에 제가 선 먼저 그은 거예요.
아니요.
찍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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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힘
삐싸운드.
삐 뛴다 삐 뛴다 삐 존나 뛴다.
찍힘.
아이고 아이고.
아 치카 근데 왜 돈이 없어요?
그러니까 나 왜 돈이 없죠?
어잉?
뭐임? 전판에 나한테 Sheriff까지 받았는데 어떻게 돈이 없는 거예요 근데?
제가 사드릴까요?
이상하다.
와, 히트님은 뭐 먹고 사나요?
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.
아, 좋아하는 거
여기서도 긁나요?
아 히트님 사야 돼.
아닙니다.
아, 전 이거면
레이나 사야 돼. 레이나 사야 돼.
<laughs> 오케이 오케이.
돼요. 이거면 돼요. 예.
<laughs> 전부 다 설명이 왜 좋아하는 거 아니냐고 말하는 거야?
같이 B 밀죠?
<laughs> 아니라고.
<laughs> 아니
나 잠깐 안 해.
커넥 있다?
치카님 계속 오해하고 계셨어요?
아니요.
어디 있다고?
아우 뭐야?
<laughs> 미드 미드.
미드 하나.
야야야, 시장이 온다. 시장이 온다.
수류탄.